기현아, 너는 스승님이 누구야? 운동 처음 배운 사람.
아 근데 나는 사실 웨이트는 스승님이라고 할 게 없는 게 그냥 형들이 하나하나씩 가르쳐주고 막 인터넷 찾아보고 이랬어가지고
하긴 그 당시에는 그랬을 수 있겠다.
그렇게 막 스승이라는 게 없었어.
그러면 그 강경원 선생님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해?
그거 나는 진짜 존나 나쁜 사람이라고 생각해. <laughs> 진짜로.
어, 자, 여러분들 오늘 가슴 운동 하는 날인데 혼자 운동하기 조금 심심해가지고 제 채널에서 한 번도 볼 수 없었던 또 특별한 게스트를 제가 한번 또 모셨습니다. 나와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송기현입니다. 올림피안한테 유린당하러 왔습니다. 아 그냥 보조만 하겠다더니만 운동을 같이 한다고 해버리는데 아, 그만둔 두 사람께서 이제 운동하는 모습을 담아볼 것 같습니다. 예.
아, 근데 진짜 비주얼 지리긴 한다.
아니 저는 사실 민수가 저보다 형인 줄 알았어요. 처음 만났어요.
내, 나도 진짜 형인 줄 알았어. 아, 서로, 서로.
서로 굉장히 깍듯하게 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옛날에. 예.
진짜 깍듯하게.
오늘 운동 어떻게 하나요?
오늘은 이제 가슴 운동을 할 건데 뭐 사실 너도 은퇴했고 어, 나도 이제 시합을 안 나가기 때문에 다치면 안 되잖아.
아 근데 이게 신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이렇게 다시 한번. 어, 다시 한번 더 회자가 되네. 어, 회자가 되네. 아, 왜냐면 내가 지금 이 신토를 인수인계하고 있거든. 이제 내가 너무 많이 의심을 받고 몇 년 동안 그 내가 지훈이 형한테 그걸 좀 토스를 하고 내가 작업을 좀 치고 있기는 한데
아, 아, 장어덮밥 좋아해? 얘 지금 존나 머리에 렉 걸렸어 지금. 이 새끼 왜 이상한 소리 하지 지금. 렉 존나 걸렸어 지금.
어, 지금 렉 걸렸는데 뭔 소리 하나 했는데 아, 맞아 맞아. 근데 나도 그게 작년에 나도 재팬 프로를 뛰었잖아. 정성환 코치를 작년에 사실 함께 해서 이번에 지훈이 형 이슈를 내가 댓글을 보니까 이제 내 얘기가 나오더라고 자연스럽게. 왜냐면 나도 그 코치를 작년에 했으니까. 그러면서 이제 나의 입장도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 근데 말을 아낄 거야.
근데 뭐 사실 선수랑 코치들이 알아서 하는 거지 그거를 여러 사람들이 이렇게 말할 필요가 있나 싶어요. 지금 뭐 지금 렉 걸려가지고 빨리 운동하러 갈게요. 오늘 운동 루틴 어떻게 되나요?
렉 걸려가지고 기억이 안 나 지금. 아, 내가 분명히 구성을 했거든. 근데 방금 렉이 좀 세게 걸려가지고 그냥 보이는 걸로 그냥 잡고 해야 될 것 같거든.
어, 어.
어.
뭐부터 해야 돼?
오늘의 운동은 그냥 짧게만.
음, 짧게만.
어, 짧게만.
음, 짧고 굵게 이런 거 하지 말고 짧게만.
어, 그냥 짧게만.
어, 짧게만.
오케이, 오케이. 그럼 오늘은 incline dumbbell press부터 하자.
아, 씨발 벌써 벌써 굵은데.
존나 싫어하는 거 같지?
아, 씨.
<laughs> 아, 그러니까 내가 지금 벤치, 어?
아 벌써 존나 굵어. 아, 몇 킬로 할 거야?
뭐 한 뭐 오십 이상까지 올라가긴 할 건데, 아, 처음에는 이십 정도로 웜업 하자.
이십 킬로만. 아, 왜?
아, 그게 설마 본 세트 무게여서? <laughs>
아, 은퇴 안 했네. 아니.
아, 이 정도 돼야 은퇴를 하는 거구나.
어, 어. 일단 뭐 무게는 사실 맞춰갈 수 없으니까 따라가 볼게요. 예. 한 이십, 이십 정도.
아, 근데 솔직히 기훈이 지금 가슴이 이게 이십 밀리미터 가슴이 아니야.
그 타노스 보면은 어깨가 좋잖아요.
어, 난 어깨로 밀어서.
가슴을 어깨로 밀어. 그 덤벨을 오십 킬로그램짜리 들 필요가 없어요. 그 다 시간 낭비, 시간 낭비.
아, 어깨로 민다.
가볼게요.
그래, 일단은 가보자. 어.
이거 맞아? 민수야? 이렇게 가는 거 맞아?
어, 이렇게 가는 거 맞아. 어, 이거 맞아. 가지고.
그 뭐 바로 가야 돼?
어디를?
해야지. 아, 몸 푸나? 은퇴 안 했네. 아니, 어깨 두 번 돌리고 바로 들어가야지. 나 벌써 땀 나잖아 지금.
아, 어깨 두 번. 어, 진짜 땀나.
땀 나 벌써. 왜냐면은 올림피아랑 운동한다. 부스터 꺼내 먹었어. 저 그 신발장에서. 아, 그래요? 아니, 부스터도 안 먹으니까 신발장에 넣어놨다가 꺼내 먹었어요.
야, 부스터를 신발장에 넣어놓는다고?
어, 안 먹으니까.
확실히 은퇴했네.
야, 시작을 이걸로 한다고? 어. 난 스티프 데드리프트도 저 무게로 안 해. 아, 얼마 전에 그 넷플릭스 광장을 보는데 낯익은 사람이 튀어나오는 거예요. 얘 나와가지고 막 칼에 찔려 죽더라고.
어, 맞죠.
이제는 보디빌더라기보다는 엔터테이너가 되어버린 타노스. 예, 예, 맞아, 맞아.
어디 가면 이제 배우 취급 받아가지고.
아, 대배우네. 이야, 씨. 영광입니다. 어이씨.
둘, 셋, 넷, 어이, 오케이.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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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아, 무겁다.
역시 세네. 좀 올려볼까, 우리 한번?
몇?
삼십?
나 이걸로 할게.
아, 넌 이걸로 해. 그래, 뭐 사실 맞출 필요는 없으니까. 어.
둘, 와, 씨. 셋, 야, 넷.
네.
우, 우, 자세 어때?
다섯. 어. 아, 그, 그냥 좀 그럭저럭 봐줄만해.
우, 잘하고 있어? 아니, 레슨 해줘, 빨리.
아, 아니야.
올림피안이잖아. 어우, 많이 했다. 어우, 어우, 아우.
오버트레이닝, 오버트레이닝.
아니야, 아니야.
아, 충분히 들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무리하고 싶지 않아요. 왜냐면 그 상급자랑 운동할 때 여러분, 상급자랑 운동 몸, 무게를 같이 하면 안 돼요. 다쳐요, 다쳐. 상, 존나 상급자죠. 저긴 올림피안이고 나는 초등학교 때 올림피아드 수학경시대회만 나가본 사람이기 때문에 예, 급이 달라요. 예.
아, 근데 기현아, 너가 몇 살 때 보디빌딩을 시작, 고등부 때부터 한 건가?
시합은 이천십 년도부터 뛰었지.
와,
이천십 년도부터 이천십구 년도까지 시합을 뛰었지.
내가 딱 데뷔할 때 끝났네. 내 선배님이네, 완전히.
새끼 존나 후배네. 아, 빨리 해.
알았어, 알았어.
셋, 넷, 야, 진짜 써.
오케이.
뭐야. 딱 좋을 때까지만 하네. 에, 옛날에 그 현역 때처럼 밀어붙이는 느낌은 없네.
은퇴, 은퇴했잖아.
음. 그 incline dumbbell curl 할 때, 아니 덤벨 컬이 아니고 뭐지?
그것도 까먹었어, 이제?
아, 인클라인 프레스. 아,
아, 확실히 은퇴했네. 호칭도 까먹었네, 지금 명칭도.
이거 할 때 그 꿀팁 같은 거 좀 알려줘.
잘 받고 잘 밀고?
아니, 그러니까 신톨 얘기가 나오는 거야.
<laughs> 아, 맞지.
좀 꿀팁. 아, 이거 맞는데 조금 더 디테일한 거.
아, 근데 내 채널인데 내가 그냥 내가 할게.
우.
네.
어우.
다섯.
야, 이제 근육이 안 걸린다, 야. 야, 이제, 야, 인대가 아프다, 이씨.
어. 어.
우. 시원하다.
근데 얘도 더 여기 이하로 더 안 빠지는 것 같아.
이게 확실히 그걸 있는 것 같아. 이게 몸이 그냥 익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나이 먹으면은 빠지겠죠. 옛날에 막 시합 뛰고 선수 열심히 할 때는 운동을 하고 근육이 딱 걸려서 빠바바박 해서 막 근육이 막 아픈 느낌이 나오고 이랬는데 지금 아프면 바로 내려놔. 애려, 애려.
진짜 그 느낌이 달라. 그때는 딱 걸리거든 여기에. 근데 지금은 아파. 뼈 같은 막 관절 이런 데가 막 시리고 좀 중량 다룰 때도 좀 부담이 있고.
근육을 잡고 계속 인위적으로 걸어줘야 돼. 근데 이제 그 과정이 싫은 거지. 왜냐면은 걸어서 뭐 할 거야? 약간 이런 느낌이 들기 시작하면서 헬스장 아줌마들이랑 친해지기 시작해. 네, 계속 얘기하다 끝나는 거야 그냥. 나 지금 딱 좋아. 다음 뭐야?
이거.
뉴텍이야?
어. <laughs>
왜 웃어? 나 아무 말도 안 했어.
아니야, 그 뉴텍이야.
나 아무 말도 안 해. 아무 말도 안 해.
거기에 큰 의미가 담겨 있어.
두 장이야?
두 장.
어, 무리 많이 하네. 야, 용기 많이 내야겠다 오늘 나. 야, 씨.
아니, 오늘 운- 격투기 운동했어?
아직 안 했지.
오늘 쉬는 날?
저기 왔는데 지금 격투기 저기 체육관에 그 코리안 케이스 형님이랑 다 많아요. 자연스럽게 그냥 그쪽으로 오신 줄 알더라고.
어.
그래서 아마 이 차전 될 수도 있어요. 이거 왜 찍냐고 하고 있더라고요 지금.
왜, 왜 지금 쓸데없는 거 하고 있냐고. 격투기 해야 되는데.
혼났어요. 야.
여덟, 아홉, 열.
오.
에이야. 다시 한 장 더.
아, 어?
<laughs>
어. 아, 씨발, 용기 많이 내야 되네. 아니, 가벼운 마음으로 얼굴 보면서 운동하러 왔더니만은 마음이 안 가벼워질라 그래. 아이씨. 가자.
그러면 기현아, 너는 스승님이 누구야? 운동 처음 배운 사람.
아, 근데 나는 사실 웨이트는 스승님이라고 할 게 없는 게 그냥 형들이 하나하나씩 가르쳐주고 막 인터넷 찾아보고 이랬어가지고
하긴 그 당시에는 그랬을 수 있겠다.
그렇게 막 스승이라는 게 없었어.
그러면 그 강경원 선생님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해?
그거 나는 진짜 존나 나쁜 사람이라고 생각해. <laughs> 진짜로.
<laughs>
네, 마, 마음대로 하세요, 피디님이. 마음대로 하세요. 하나, 둘, 셋, 넷.
여덟, 아홉, 열. 아, 가벼워.
야, 확실히 뉴텍계 가볍다. 왜 웃으세요? 아니, 왜 웃으세요? 아니, 저 그냥 느낌 얘기한 거잖아요. 네.
기현이가 가슴이 좋은 이유가 있어.
보이는 데만 운동한다니까.
아니, 가슴이 진짜 좋아.
제가 어깨에다가 신톨만 박았으면 김민수 잡았죠.
근데 어깨가, 근데 어깨가 녹았어.
아, 왠 줄 알아? 웨이트하고 복싱 같은 거 하면은 뼈만 남아요. 아침에 거울 보면 진짜 팬티 입고 딱 거울을 서잖아요? 추파춥스예요, 추파춥스.
대가리 밑에 그냥 일자 돼, 일자. 너 어깨 녹아가지고.
그러니까 사실 이제 복싱을 할 때는 이 삼각근이라는 게 좀 내가 봤을 때 좀 불필요해. 너무 걸리적거리고 너무 펌핑이 이게, 이게, 이게 가드를 올리고 있으면 얘가 안 돼. 그래서 나 처음 복싱 할 때 가드가 계속 내려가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서 나도 어찌됐건 한창 이제 할 때 진짜 어깨가 뭔 작아지는 거야, 이게.
그럼 격기 종목을 하면 몸이 좀 녹는 느낌이고, 격기 종목을 한 달 정도 쉬면 또 몸이 또 올라와. 웨이트를 계속 하니까. 그리고 또 하면 또 녹아.
그리고 완전 상극인 운동이니까 두 개 다.
다음 운동.
저거 아까 레버리, 레버리지인가 이게?
그래, 이거 몇 장 할 건데?
이거 세, 세 장. 이게 생각보다 가벼워. 일단 한 장으로 웜업하고 한 장씩 쭉쭉 올라가자.
오케이, 오케이. 둘, 셋, 넷, 우슈,
하나, 둘, 셋, 넷.
우. 야, 우리 동네에서는 처음 뽑을 때 한 개로 안 세거든? 한 개 세지 마.
오케이, 오케이.
<laughs> 얘네 동네에서는 뽑는 것부터 한 개로 치나 봐.
아, 그치, 그치. 우리는 뽑는 것부터 하나 치거든.
아우, 뽑는 거 한 개로 쳤다 큰일 나, 큰일 나.
그럼 너가 평상시 체육관 다니는 데가 어디 다니지, 너는?
나는 거의 지금 유랑인이지. 주변에 K레슬링 다니고 피보이 짐도 다니고 코리안 탑팀도 다니고, 그러니까 막 여러 가지 저는 이제 많은 교류가 좀 실력에 도움이 되는 것 같아서
아, 왜 그렇게까지 하는 거야?
스트레스 풀 게 없어요. 왜냐면 제가 일을 많이 하거든요. 보기와는 다르게. <laughs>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뭔가 딱히 나가서 노는 걸 좋아하지도 않고 스트레스 푸는 방식을 그냥 그렇게 좀 해봐서 알겠지만 극한에 땀을 흘리는 약간 심장이 끝까지 튀는 그런 걸 좋아하는데, 스트레스 해소 방법 뭐야? 웨이트 말고.
나도 뭐 복싱, 뭐 프리다이빙.
어, 프리다이빙? 어, 고급이네?
오씨. 그러니까 이제 웨이트 이외의 스포츠들로 나도 이제 스트레스를 풀지.
확실히 다르네, 올림피아들은 좀 이게.
아니 이게 올림피아랑 뭔 상관이야. <laughs> 아, 그리고 또 기흔이가 또 이제 결혼한 지 사실 얼마 안 됐잖아.
맞아, 맞아.
이제 완전 신혼. 어때?
아, 근데 나는 결혼하길 잘한 것 같아.
너무.
어, 나는 진짜 추천. 불편한 게 사실 없어, 나는. 하나도. 집에 잘 안 들어가 버리니까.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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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일 때문에, 일 때문에, 일 때문에, 일 때문에.
어, 오해하지 마세요.
어, 둘, 셋, 넷. 근데 너무 아깝다. 몸이 좋은데 이거 옷을 입고 하니까. 빌더병이에요, 빌더병. 이 끝까지 펌핑이 돼야 자크 내릴 거예요. 아직 안 됐다는 거거든요, 이거.
<laughs> 아니야, 아니야. 이걸 내가 내리려고 했는데 그 자연스럽게 얘기하다 보니 까먹고 있었는데 내려 벗어야겠다.
이제 된 거예요. 레버리지 두 장까지 간 거예요. 예.
아니 사실 요즘 내가 몸에 자신이 없어.
야, 뭔지 알아. 그 지금 은퇴 일 년 차죠?
어.
일 년 차 때는 그게 있어요. 한창 좋았던 때에서 이제 무너지는 게 슬슬 보이면서 그 이제 일 년 차에서 삼 년 차까지는 계속 좀 스트레스를 받아요. 오 년 차 때 이제 한 계기가 와요. 와, 진짜 녹아 내렸구나. 그러면 이제 <laughs> 포기를 하게 돼요. 예. 제, 제 모습처럼 됩니다.
아 근데 너는 지금 이 정도면 어때? 아 피니 어때?
만져보세요.
어? 어때요?
아, 좋다니까.
아니 이 정도 놀랄 정도면 거의 개 병신으로 본 거 아니야 나? 야 민수야.
그러니까 야.
아니 피디님이 거의 만져보고 오 이 정도면 오 이 새끼 이 정도까지 들켰어 지금.
아니 돌이에요 돌. 아, 그럼.
만져봐. 어때?
와, 씨.
어때?
아, 여기까지가 역시 확실히 가슴은 이 위아래 높이가 진짜 중요한 것 같아.
음,
여기가 넓어야 된다라는 생각하거든.
맞아. 길이가
그래야 여기가 짧아 보이고 시각적으로 미각 이게 봤었을 때 확실히 그러니까 가슴 좋은 사람들 다 여기가 넓어.
그 가슴 좋은 사람들은 젖꼭지가 앞을 보지 않지.
철순이 형도 그렇고. 어, 말려 있어 이렇게 여기 밑에.
밑에를 보고 숨겨져 있거든. 여덟, 아홉, 열.
여덟, 아홉, 열, 하나.
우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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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슈. 자, 김, 제가 김민수 이겼습니다. 하나 더 하는 거 보셨죠? 예.
이런 거 보면 또 이렇게 또 다일이 형이랑 똑같아. 꼭 먼저 한 거 보고 그 하나 더 한 거 가지고 자기가 이겼다라고 하는 그 특징이들이 있거든.
그 이렇게라도 따라가야 되고, 그리고 그 양다일 형님 같은 경우 그 생활체육인이랑 비교하지 마세요. 저는 다른 사람입니다. 예. 그런 싱어송 머슬이랑은 비교하지 말아주세요.
어? 다일이 형이다. 이 시간에 맞네.
아, 예. 아, 예, 제발. 아, 예, 좀 불편할 뻔했어요. 예. 목소리 너무 컸나? 약간, 약간 이런 느낌. 예. 어떻게 하나 더 꽂아요?
그대로 가자.
오케이.
어.
봤죠? 굴복시키는 거.
어.
아이씨.
<laughs> 아, 오늘은 딱 이거 하고 플라이 하나만 딱 하고 종료.
오케이. 모아줘야지. 어.
모아주는 거 마지막 깔끔하게 딱 모아주고 끝. 아, 내가 봤을 땐 가슴은 한 네 가지 정도만 해도.
현역이 아니면 한 네 개면 충분하고, 현역이다 그러면 욕심내서 딥스까지 들어가야 돼.
아, 그치 그치 그치. 욕심 내서. 근데 나 사실 내년에 이제 클피로.
아, 진짜로? 클피 나갈 거야?
어.
그러니까 이게 아직 은퇴한 지 얼마 안 되면 존나 흔들려요, 자기도. 아, 내년에 다시 뭐 이렇게 하는데 막상 내년 되면 존나 바빠질 거예요. 그러면 아, 씨발 할 수 있을 때 하자 하고 이제 시합은 나중에.
그래, 뭐 맞는 것 같아. 이게 내가 아직 작년에 끝냈다 보니까 마음은 이제 아 이제 그만해야지 하는데도 딱 선수를 딱 보면 아 씨 뜨겁다 올라오거든 스물스물. 근데 클피는 내가 옛날부터 한 번쯤은 그래도 도전은 해보고 싶은 종목이었어.
근데 하체가,
지금은 당연 지금은 아니지. 내가 좋아졌다고 가정하에.
근데 봐봐, 그거 알아야 돼.
어.
봐봐, 이 사람이 체형이 있잖아.
어.
몸의 모양도 있어.
어.
안 좋았던 데가 갑자기 좋아질 수 없는 거 알잖아.
근데 나는 괜찮아.
어휴, 한번 봐보자.
야, 나는 아, 그러니까 솔직히 내가 지금 무릎
<laughs> 지금 이제
아니 밑밥 까는 게 아니라 내가 진짜로 재활식으로밖에 못했거든.
아니야, 말이 너무 길다.
아, 이렇게.
보여줘 빨리. 오, 야, 아, 좋긴 좋네.
아, 이 정도면 그래도 진짜. 어,
오, 씨, 좋은데?
근데 이, 원래 이거보다 더 좋았는데 지금 진짜 내가 두 달 안 해가지고 좀 빠진 거야.
봐봐.
야!
와, 역시 빌더는 다르다.
야! 근데 나는 선이 없다, 야. 아이씨. 이제 일 년밖에 안 돼서 그래요. 좀 지나면은 이제 운동 잘 안 해요. 하체하면은 근육통 있는 게 몸이 너무 피곤해. 한 달에 한 번 정도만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워킹 런지 막 이런 거 하고.
사실 뭐 하체 채우려면 또 물리적으로 또 시간 소요도 사실 너무 많이 걸리고 하니까. 그리고 난 또 키도 있잖아.
아, 근데 몸이 진짜 좋다.
그래, 내가 피지크 선수들 치고는 나쁘진 않다.
야, 셋, 넷. 아예 못 따라오게 눌러버리네.
아,
열다섯 개를 어떻게 해. 아이씨, 자라나는 새싹들 이렇게 밟아 죽여버리면은.
새싹이기엔 너무 컸는데 지금.
제가 어제 밤부터 얼마나 잠을 못 잤겠어요. 어, 올림피안이랑 운동한다. 먹지도 않던 부스터를 그 신발장에서 꺼내가지고 존나 굳어있는 거 숟가락으로 해가지고 제가 먹고 왔어요 지금. 우씨. 야, 졌다. 이거 열다섯 개 안 돼. 우, 우, 우와, 우와, 열다섯, 우와, 이야, 씨발.
에이, 좋아. 음, 오케이, 오케이. 핫! 아,
봤죠? 김민수 찍어 누른 거.
<laughs> 좋아.
접니다. 아, 뒤집 뻔했네.
역시. 다음 이제 플라이로.
오케이. 둘, 셋, 넷. 아, 아야. 복싱 왜 요즘 안 해? 조금이라도 근육을 지켜야 될 것 같아?
그것도 그렇고. 아, 이거 왜냐면 내가 한 주 이, 삼 일 정도 가니까 빠지더라고.
많이, 많이 빠져.
땀을 일단 너무 많이 흘리고 진짜 갔다 오면 막 녹초가 돼. 그래서 가야지 가야지 하는데 항상 어, 그러니까 하면 재밌어.
가서 하면 재밌는데 가기까지가 존나 두려워.
어, 그러니까 하면 스트레스 존나 해소되고 진짜 이게 재밌거든.
맞아. 근데 힘들어. 시작을 하기가.
하여튼 오늘 끝.
예.
어.
오늘 운동 잘 해봤는데 또 올림피안이랑 운동해봤습니다. 확실히 너무 영광적인 자리였고 많은 그 올림피안들이랑 운동해봤어요. 뭐 박재훈 씨도 해보고 뭐 여러 번 해봤는데 시기가 그래서 그런지 존나 제일 대충하네.
아, 근데 우리 이쪽 바닥에 내가 친구가 몇 없어. 친구가 몇 없는데 이제 기흔이가 어찌됐건 그 중에 한 명. 그러니까 이제 대진이랑 기흔이, 뭐 재상이 현진이 있는데 재상이 현진이는 내가 거의 그러니까 친구인데 막 이렇게 많이 잘 못 보고, 그나마 이제 대진이랑 이제 기흔인데 둘이 이제 갭 차이가 좀 얼굴에 대한 또 그게 또 있긴 한데.
음, 내가 좀 위에 있지, 대진 씨보다는. 나도 알고 우리 구독자분들도 아실 거야.
어, 그치 그치.
어.
나중에 한번 대진이랑 다 같이 모여가지고 운동 한번 하면 그것도 재밌긴 하겠다.
아, 또 자기가 한번 안겨줘야 되겠네, 대진 씨한테. 아, 뭐 그 자리 준비해. 어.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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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바로 또 용기 내볼게.
하여튼 오늘 나와줘서 너무 고맙고, 또 기흔이도 유튜브라든지 이제 사업하고 있는 거 많이 응원해주세요, 여러분들. 아.
여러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항상 드립과 재미는 재미일 뿐 너무 진지하게 받아주시면 안 됩니다.
네.
<laughs> 네, 신토로 좀 의심해볼만 해요. 예.
<laughs> 그렇지.
이런 것 때문에 의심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잘 나가다가 꼭 장난인 것처럼 진심인 이런 거 하니까 아, 알지 알지.
아, 장난이에요, 여러분. 아시죠?
다 이제 사람들도 다 알지.
예. 그 검사도 했잖아요.
나 다 했어.
예, 더 이상 할 게 없어요. 그만하세요.
근데 아니 이제 이젠 안 하는데 <laughs> 어, 화낼 필요까지는 없어.
아, 아 그래. 아, 그래, 그래.
어, 이거는 뭐 거의 이 년 전인데 그 당시에도 내가 검사를 했는데 내가 그 의사랑 짜고 쳤다, 뭐 내 아는 지인이다, 내가 어디 병원 들어가는 거 봤다.
음.
<laughs> 진짜 이게 내가 그거 보고 할 말을 잃어서 그냥 이게 의미가 없다. 어, 해명하고 뭐 내가 이거 올려봤자 안 믿을 사람들은 어떤 방식으로든 안 믿는다라고 내가 그냥 단정 지었지. 어,
삼 년만 지나면 그게 진짜인지 아닌지 알게 될 겁니다, 여러분.
어, 그치, 그치.
몸이 이제 꺾이기 시작할 거예요.
그치, 그치.
기다리세요. 누가, 누가 맞았는지 그때 한번 가서 봅시다.
어, 그래, 그때 한번 봐요. 어, 어찌됐건 음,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안녕.